여기는 횡성 국민체육센터입니다. 현대해상 이천십팔 이천십구 에프케이 드림리그 삼 라운드 세 번째 마지막 경기 관악마키니 에프에스와 성동에프씨의 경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악마키니 에프에스의 선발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홍지민 감독이 이끌고 있고요. 김은표, 송민호, 김영민, 김지수, 황정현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서울 성동에프씨의 선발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김은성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이수창, 김우종, 최준호, 이미르, 정세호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예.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팀 모두 뭐 초반에 신경전이 조금 치열할 것으로 보이는데
아, 열렸습니다. 팀이고 선수 자체도 굉장히 리그에서 오랫동안 경험을 한 선수들이 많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체력 안배를 충분히 할 수 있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오른발 슈팅 이수창의 선방이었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좀 정확하게 패스를 하고, 아, 지금 열렸습니다.
아, 지금 슈팅 골을 기록합니다.
아, 네, 들어가는.
스코어는 일 대 영.
<laughs> 그렇죠. 지금 방금 어, 밑에서부터 어, 픽서가 아, 알아 두 쪽에, 그러니까 우리가 그 풋살에서는 이제 방금 같은 앵커가 피벗 쪽으로 패스를 한 거거든요.
네, 네.
한데 한 번의 패스에 그 다음에 어, 이인 패스죠. 원투 패스.
자, 이 장면이었습니다.
예, 그렇죠. 저 패스 하나에, 예.
이미르 선수가 깔끔하게 마무리를 시키는 장면이었고요. 자, 굉장히 잘 잘라 들어왔고
네, 그렇습니다. 저게 뒤에서
이번에도 골문 쪽으로 붙여봤는데 김은표 중앙에서 돌파 시도, 여기서 오른발 슈팅!
예, 이 대 일 상황입니다. 아, 좋습니다.
마키니의 베테랑 김은표가 팀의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laughs>
스코어는 일 대 일. 자, 역시 뭐 베테랑 선수답습니다.
지금 김원표 선수의 어떻게 보면 트레이드 마크인데요.
네,
헛다리거든요. 우리가 헛다리라고 얘기하죠.
네.
헛다리 한 번 후에 바로 슈팅까지. 어, 어떻게 보면 조금 골키퍼의 어떤 판단 미스가 조금 보이는데요.
자, 이수창 골키퍼가 조금은 역방향에 걸리면서 선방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뭐 근데 슈팅이 하나에 골이 날 수가 있거든요. 아, 지금 그렇죠.
아, 지금 정말 깔끔하게.
<laughs>
자, 권시현 선수가 그냥 되게 간단하게 뒷발로 방향 않았고요.
어, 그렇죠. 저런 부분이거든요. 네, 역습입니다.
네, 마키니 역습.
삼 대 이 상황입니다. 삼 대 이 상황.
마키니 역습 오른쪽 바라봤는데 패스미스 연결됐습니다.
아, 네. 아, 열 반대 열렸습니다.
김은표!
네.
자, 지금 두 팀.
네.
자, 이재훈 선수가
방금 상황도 김현표 선수의 어떤 노림입니다. 사실 바로 슈팅을 때리지 않고 far post에 뛰어들어오는 동료 선수를 봤거든요.
네. 네.
충, 저 부분 골은 완전히 보고 찾는 겁니다. 아까 패스 나빴지만 이 패스 좋았고요.
다시 보실까요?
예, 들어온 선수 보고 정확하게 밀어줬죠.
자, 이재훈 선수가 이렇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동점골을 또다시 만들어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렇게 반대로 가게 되면
스코어 이 대 이.
아, 연결 좋았고요.
헤딩으로 살짝 돌려놨고 왼발 슈팅.
반대를, 아, 좋았는데요. 좀 더 반대쪽으로 끄, 아, 예.
네. 왼쪽 측면 박스 안쪽 깔끔하게 로빙 슈팅.
네, 열렸습니다.
로빙 패스 볼 뺏겼어요.
역습이거든요.
마키니 역습 반대편 바라봤습니다.
역습입니다.
여기서 슬라이딩 골!
아!
엄청난 득점이 나왔습니다. 이재훈의 해트트릭.
아, 나가는 줄 알았어요.
저는 저 공을 네 잡지 못할 줄 알았거든요.
<laughs>
아, 대단합니다.
아, 정말, 아, 네, 끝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거든요. 네, 아, 대단합니다.
자, 오늘 정말 원더골이 나왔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저 진짜 이재훈 선수, 예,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아,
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렇죠. 집중력이거든요.
네.
저런 한 골이 굉장히 팀 성, 무리하면 안 됩니다.
깔끔하게 피해냈습니다.
지금.
아, 패스 좋습니다.
그렇죠. 좋았습니다.
반대편 있는데 슈팅!
와, 네.
오른쪽 크로스바를 골포스트 뒤쪽에서 빼냈습니다.
아, 이제. 네, 열렸어. 반대 열렸습니다.
오른쪽 측면입니다.
반대.
슈팅!
아, 네.
자, 이수창 골키퍼 맞고 골로 연결될 뻔했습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손 맞고 골절되면서 골문.
네.
그렇죠.
중원에서 왼쪽 열렸어요.
열렸습니다.
왼쪽에서 슈팅!
아, 네.
빗나갔습니다. 김영민의 슈팅.
아, 지금 그렇죠.
김대윤 왼쪽 선택 오른발 슈팅.
연결됐습니다. 반대 열렸습니다.
오늘 첫 골의 주인공이었죠.
어떻게 보면 멘탈 자체가 굉장히 강한 것 같습니다. 잘 뛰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지금 정말 강하고 위협적인 슈팅이 나왔습니다.
네, 이때까지 지금 전반 개.
쪽으로 내줬고 페인팅 동작 이후에 안쪽으로 연결 살아있습니다.
아, 네, 좋았습니다. 아, 열렸습니다.
슈팅 슛 골! 성동에프씨가 만회골을 기록합니다. 스코어는 사 대 삼. 십오 번의 권시현 선수 오늘 경기 두 번째 골을 기록했습니다. 자, 이 장면. 자, 저것도 권시현 선수의 이제 위치 선정이 좋았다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또 굴절된 볼이지만 마지막 일 초, 예, 열렸습니다.
마지막 마키니, 마키니 슈팅 골!
아! <laughs> 벌써부터의
자, 전반전 버저비터가 터졌습니다.
아, 아, 오늘 네 골인가요?
네, 아, 다시 보실까요?
이재훈 선수.
이게 가랑이 사이로 빠졌고, 자, 이재훈 선수 오늘 경기에서 네 번째 골을 기록했습니다. 스코어는 오 대 삼.
네, 열렸습니다.
자, 열렸습니다. 왼발 슈팅.
아!
정말 강하게 때려봤던 송민호의 왼발 슈팅.
아, 네. 네.
이번에도 아, 이번에는 조금 골로 연결될 수 있었는데 아쉽게도 헤딩으로 잘라냈고요.
아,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아, 역습입니다.
아, 좋습니다. 김은표입니다.
아, 네.
김은표! 어, 지금 뒤에서 태클이 들어왔는데 심판은 파울이 아, 파울 아니었습니다. 김은표 앞쪽으로 패스했고 그대로 슈팅!
열렸습니다.
역그물!
아, 방금은 좀 cutback을
김대윤 돌아섰습니다.
연결해야 됩니다. 반대, 반대.
오른쪽 연결 그대로 붙입니다.
아, 네. 그래서 지금 뭐 저는 반응 속도인데요. 사실 삼각 패스잖아요.
네.
삼각.
하지만 기회를 제대로 살리지 못했던 하프라인 근처에서 최준호 왼발 슈팅.
아, 역그물이네요.
네, 역그물을 때렸습니다.
<laughs> 어.
서는 과정 볼 뺏겼습니다.
역습입니다.
성동 역습 왼쪽에서 오른발 슈팅.
살려야 됩니다. 아, 네, 지금.
지금 토킥으로 한번 슈팅을 가져가 봤는데 네.
네, 뭐 슈팅 나쁘진 않았지만 그래도 수적으로 굉장히 우세했거든요. 삼 대 일 상황이었는데 모두 그렇습니다, 지금.
네. 자, 왼쪽 돌파 이후에 송민호!
아, 이렇습니다. 반대. 아, 근데 와, 네. <laughs>
송민호의 득점!
아, 오늘 승민호 선수 굉장히 열심히 뛰고 많이 뛰면서 아, 굉장히 날렵한 선수라고 했는데요. 또 지금 또 화려한 또 골 세레머니를 보여주는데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송민호 구십팔 년생.
네.
자, 왼쪽 측면에서 굉장히 빠른 스피드와 이 마무리 능력까지.
사실, 어, 예, 사실 지금 제가 반대편 뛰어 들어오는 선수가 없었기 때문에 골키퍼 완전히 각이 잡혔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 다리 사이가 지금 비었었는데 완전히. 예, 저는 골 세레머니, 예, 굉장히 화려하고.
아. 박상우 슈팅!
아, 네. 어, 키커.
자, 이렇게 세컨 페널티 키커로 나오자마자 정말 깔끔하게 득점시키고
이렇다면, 예. 아, 네. 지금, 지금 전문 키커가 있다면, 네, 이제 마키니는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네. 아, 위험한데요.
지금은 깔끔하게 볼을 그 킥을 했거든요.
네. 자, 이렇게 된다면 현재 점수는 육 대 사.
시간 칠 분 남았기 때문에, 네.
네, 자, 이 장면이었습니다. 정확히 왼쪽 골대 구석으로 김우종이 왼쪽을 바라봤습니다. 다시 한번 인터셉트.
아, 네, 좋았습니다.
아, 송민호 선수예요. 송민호, 송민호 반대편 연결!
네, 좋았습니다.
최민우 선수인가요? 최민우 선수의 득점.
아, 네, 오늘, 아,
자, 이 구십팔 년 선, 어, 구십팔 년생 친구끼리.
네, <clears throat> 네, 그렇습니다. 송민호 선수 오늘 원맨쇼인데요.
아, 네.
방금도 드리블 동작 굉장히 좋았고요. 그 다음 마지막 패스도 한 템포 딱 늦춰서 딱 보고 차줬거든요.
네.
저런 부분이 굉장히 뭐 좀 칭찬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렇습니다.
한번 다시 볼까요?
오늘, 네.
네, 그렇죠. 지금도 보고 완전히 보고 또 반대편 뛰어드는 선수한테 저 늦췄죠? 한 템포 늦춰서 패스했습니다.
아, 왼쪽 측면 반대편 붙입니다.
아, 아, 열렸습니다.
여기서 김지수. 성동 역습. 이 대 이 상황. 김대현 반대편 바라봤습니다.
아, 네, 했습니다. 아, 지금 성동의 패스 지금 이런 움직임을 이렇게 집중을 해서 했으면, 아, 네, 지금 열렸거든요.
아, 잘 봤거든요. 오른쪽 측면 김영민. 아, 김영민 선수의 가슴에 맞고 중앙 쪽에서 오른쪽으로 연결.
네, 그렇습니다.
최준호 한 번 접고 왼발 슈팅. 김지수의 선방. 드림리그 삼 라운드 세 번째 경기 관악마키니 에프에스와 서울성동에프씨의 경기, 마키니가 칠 대 사로 승리했습니다.